2020년 5월 1일 금요일 신명기 12장 1절로 7절 말씀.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얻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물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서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우양의 처음 낳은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오늘 신명기 12장 1절로 7절 말씀은 매우 명확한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 들어가는 가나안 땅에서 그 가나안 땅에 그 이민족들이 섬기던 신과 그 산당과 그 모든 우상을 깨트리고 멸하라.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그들이 하듯이 하나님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섬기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들이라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것은 없으나 역시 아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마지막 12장 7절에 등장합니다. 12장 7절은 이렇게 됩니다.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면 그에 합당한 어떤 대가, 열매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 그러니 열심히 살자, 노력해라. 맞는 말이긴 합니다. 열심히 하지 않으면 사실은 우리가 무언가 이루거나 얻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좋은 성적을 받으려면 당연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듯이 우리는 우리의 수고, 우리의 노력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수반돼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12장 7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물론 이것을 너무 비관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겠지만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수고한 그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시기 때문에, 축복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무언가를 얻고 누리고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기 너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끝났지만 결국 우리의 노력이었지만 우리의 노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수고에 대해서 수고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를 얻어냈다, 이루어냈다, 성공했다, 잘했다 이것이 아니라 내가 수고했지만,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열심히 수고를 했지만 나의 그 수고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음에 대하여 감사하라는 말씀을 12장 7절에서는 분명히 이제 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매일 아침 우리가 눈을 뜰 때에 어떻게 보면은 눈 뜨고 그 새로운 아침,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것에 대한 감사, 뭔가 기대, 새로운 하루를 받았다는 즐거움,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우리는 그냥 매일매일 눈 뜨고 또 자고 또 눈 뜨고 하는 것이 반복되다 보니 잘 모르고 못 느낄 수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지 않으시면 우리가 한 모든 수고가 헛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물론 열심히 살아야겠지만, 당연히 그래야겠지만, 그러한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얻은 것들이 순수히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의 축복으로, 주님의 돌보심으로 그 안에서 우리가 오히려 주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서 주께 즐거워하는, 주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살다 보면 저도 모르게 아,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잘해서 뭔가 됐다라는 착각, 교만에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런 것에 대한 분명한 경계를 오늘 신명기 12장 7절에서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각자 약 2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매일매일 수고하며 노력하며 살지라도 주께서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내가 하는 일들에 축복을 하지 않으시면 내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헛됨을 나에게 깨우치시며 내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